잉규유 다음 주 십일월 이십일일이잖요. 한 번 더 타러 왔거든요. 여기가 지금 충의공원이에요. 스타트 장소래요. 지난번에는 곡성군청에서 출발을 해서 오늘은 어, 충의공원 있는 요 스타트 장소에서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 여기 스타트 표시가 아주 잘 돼 있죠? 자, 오늘은 타이어를 좀 깍두기로 바꿔왔시요. 어떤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사백오십 미터에서 좌회전을 해요. 백 미터에서 첫 번째 uphill, 첫 uphill 들리는 삼백 미터, 이 킬로미터 지점에 시산으로 가는 다리 지금 이 점 공육 킬로미터네요. 파란 쉼터 간판 보이죠? 경사도 이 퍼센트대, 곡성 나우스테이션 간판 삼 점 이오 킬로미터 다리 하나 건너고요. 곡성 나우스테이션 좌측으로. 자, 곡성 나우스테이션 안내요. 오 점 삼 킬로미터 지점 십사 퍼센트 경사도로 보이고 있어요. 자, 비닐하우스 오 점 오 킬로미터 지점 팔 퍼센트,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오곡 인산인도 칠 점, 경사도는 십일 퍼센트로 보이고 있고, 십오 퍼센트, 십육, 십칠, 십팔. 자, 첫 번째 정자 십구 퍼센트 나오네. 오른쪽으로 이십 퍼센트. 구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자갈임도 나오요. 깍두기로 갈아끼니까요. 아, 훨씬 좋은데요. 구 점 칠육 점의 자갈임도 십칠 퍼센트, 칠 킬로미터 지점이에요. 여기가 두 번째 정자 칠 점 공육 킬로미터, 삼 점 이 킬로미터 지점 다시 자갈임도, 칠 점 오 킬로미터 지점 다시 시멘트, 팔 퍼센트대의 시멘트길이, 어, 표지판 보이죠? 칠 점 팔 킬로미터 지점 자갈임도. 자, 팔 킬로미터 지점 다시 시멘트, 경사는 육 퍼센트대, 경사도 오 퍼센트대. 아, 여기 기억나시죠? 자, 여기서 좌회전이요. 자, 내려가야죠. 다음, 다음은 지점, 힘들 시민이죠. 구 점 구 킬로미터 지점이에요. 자, 바로 오른쪽으로. 바로 오른쪽. 이제 알죠? 자, 자, 올라가요. 자, 타이어 바꾸니까 훨씬 낫네요. 자, 낙엽은 여전하게 많이 쌓여있네요. 깍두기, 타이어, 강추. 그렇지, 올라간다. 자, 첫 번째 그물이요. 자, 낙엽 지난주보다 더 쌓여. 자, 첫 번째 그물 통과. 여기는 무난해요. 두 번째 펜스 고바이. 낙엽 있어서 미끄럽고, 걔는 돌이요. 자, 세 번째 펜스 십일 킬로미터 지점. 자, 내리막이요.
자, 세 번째 펜스는 지나가고, 따건님 넘어낼 건데 기억나죠? 여기 그대로 그냥, 그대로 탄력 받아서, 탄력 받아서 올라가야 돼. 그렇지? 자, 네 번째 펜스. 자, 다섯 번째 펜스. 오르막. 십일 점 삼 킬로미터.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펜스. 일곱 번째 펜스. 십일 점 오 킬로미터 있죠? 자, 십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 헬기장, 헬기장 왔죠? 자, 헬기장 지난 다음에 바로 오르막을 바로 다운. 좀 편한데? 아, 해요. 네. 이런데 돌려야 돼. 그냥 가, 가, 가. 요거 지난번에 요거 그냥 와도 돼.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어. 아유, 여기 물길 있다. 물길. 어. 야, 물길. 물길 있어, 물길. 아, 아. 그래서, 자, 오 번 지점이 일 번. 자, 이 지난번에 통과방법 알려드렸죠. 왼쪽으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여기 오른쪽을, 어, 오른쪽으로 타고 그렇게 내려가면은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고, 그렇죠? 어. 자, 충분히 극복 가능해요. 자, 여기 오 번 지점, 오 번 급경사. 자, 지난번에도 마, 말씀드렸듯이, 어, 왼쪽 타고다가, 어, 오른쪽으로 해서 쭉 내려오면 돼요. 그럼 극복 가능해요. 자, 지난번 거기 극복하고, 여기는 뭐, 그냥 이렇게 잡고, 그냥 가시면 돼요. 여기는. 예, 이렇게 잡고. 야, 타이어 good이다. 진짜. 아, 타이어가 나왔네. 칠 킬로미터. 쌍정상 급하지?
자, 여기 오른쪽으로 여기가 경사국도요. 아, 낙엽 좀 터졌네. 여기 길골이 있었는데, 어, 조심해야 돼요. 여기 해수요. 해가지고 조심히 내려가야 돼요. 어. 네. 조심히. 그래서 조심히. 아, 낙엽 많이, 낙엽을 폈네, 여기. 아, 훨씬 시원하네요. 아이고. 아, 낙엽을, 낙엽만 없으니까 타기가 훨씬 나아요. 아, 이 정도는 그냥 타죠. 아, 낙엽이 터졌구만. 아, 좋네. 아, 이렇게 보여야 땅이. 내려, 내려가세요. 이렇게 보이기라도 해야지. 다 나왔다고? 어, 이제 위에서. 위에서. 그러면 이 정도예요. 십사 점 이칠 킬로미터 지점이요. 피니시 지점까지 이십이 킬로미터요.